가지고 얼큰이 찌개 마을이 잘 안 보이네. 얼큰이 찌개 마을, 찌개 마을. 강원도 고랭지 재배한 국내산 김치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산 게 없대요? 오뎅볶음 맛있겠네. 한강장으로 가시라고 하면 되지. 웃으면서 나왔어요?
웃으면서 나와서 2분.
묵은김치네, 볶음김치. 소통령이 나와. 한동훈이가 소통령이라고. 솔직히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, 여기. 맛있겠다. 밥 부공밥이야. 마음에 들어, 밥.
이게 하나.
하나. 지금 말고 이따 한번 뜨고 넣게, 라면을.
평일에 매운탕 하는 것 자체가 없지 않지.
오늘 야간 할 건가 본데. 고기도 큼직하게 맛있겠네. 생고기 들어가서. 육수를 더 넣어야지. 그렇지. 라면도 넣어요, 빨리. 아, 이번에. 총 발사 안 된 게 다행이지. 실탄 지급했다는데. 어때? 그러고 봤더니 아니라는데요? 그러니까 당황했지. 아, 우리가 아니야? 종북 세력 하던데?